자, 이번에 알아볼 유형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예요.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은 총 세 가지가 있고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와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 그리고 원 외부에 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두 번째 이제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인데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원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원이 있고 접하는데 기울기가 1이래. 그러면 여기에 접하는 직선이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은 두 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구해줄 거예요. 자, 그런데 기울기가 1이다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세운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접근을 할 거예요. 자, 항상 문제는 중심에서부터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이 내용을 가지고 모두 이제 풀어줄 텐데, 물론 기울기가 주어지는 경우에 접선의 방정식은 공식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요거 기본형이죠. 기본형의 원의 방정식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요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식을 외워서 대입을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표준형의 경우에도 이제 y자리에 y-b, x자리에 x-a만 들어간 이 식이 존재를 해요. 근데 공식은 외웠을 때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얘를 까먹지 않고 외울 수 있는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외우세요. 외워서 확인을 하시고, 나 같은 경우에는 공식을 사용하지 않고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관적이게 좀 풀어주는 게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관적으로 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공식을 사용하지 않고 방법으로 접근을 할 건데, 자, 여기 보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6이라고 해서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6인 그런 원이 있더라. 자, 그럼 원이 이렇게 있고 얘가 이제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접하고 있는 거죠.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식을 y는 x 플러스 k로 두자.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지금 식을 이렇게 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6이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루트 6이 돼야 돼 라는 걸로 식을 세우자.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필요하겠죠. 따라서 0,0이랑 x-y 플러스 k는 0 사이의 거리를 구합니다. 자, 그러면 루트 2분의 절대값 0 들어가고 0 들어가니까 k만 남아요. 이게 뭐가 돼야 된다? 루트 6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절대값 k가 루트 12가 되지요. 자, 루트 12 2루트 3이니까 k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이 되고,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2루트 3도 있고 y는 x 마이너스 2루트 3도 있는 거야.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다 구해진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접근을 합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역시 이제 기본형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에 접하면서 직선의 수직이래요. 자, 그럼 우린 직선의 수직이다 그러면은 딱 기억해야 되는 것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야. 요거 기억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 식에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y는 꼴로 정리를 합시다. 자, 요 마이너스 3y를 이항을 하면 3y는 x 플러스 2가 되니까, 자, 요거 3으로 나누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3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울기 주어진 거야. 그러면 이제 또 원이랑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에 접하는 직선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래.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면은 많이 이제 기울어지면서 음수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애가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둬야 될까? 기울기를 알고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k로 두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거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3x 플러스 y 마이너스 k죠? 자, 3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이랑 0,0 사이의 거리를 구하자. 자, 그럼 루트 3제곱 더하기 1제곱이니까 10 될 거고 0, 0 들어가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k예요. 자, 여기 절대값은 플러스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요것이 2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절대값 k가 2루트 10이 되니까 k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10이 되면서 또 직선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있겠죠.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루트 10이랑 마이너스 2루트 10이랑 이렇게 해서 이제 찾아주시면 되는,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는 보니까 중심이 3,2고 직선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이번에는. 자, 상황을 보아하니 원이 있는데 얘가 우선 중심이 3,1이에요. 중심은 3,2고, 자, 요 직선에 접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 직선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y는 3x 플러스 3이야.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3인 y절편이 3인 요런 직선인데 기울기 3이니까 뭐 요렇게 되겠죠. 뭐 얘일 수도 있고 이쪽일 수도 있어요. 자, 우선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자? 우리는 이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된다. 그럼 결국은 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그냥 반지름이 되는 거고 그걸 이용을 해서 원의 방정식 찾아주면 되겠죠. 그냥 물어보는 순서의 차이만 바뀐 거지 푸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자, 그럼 거리 한번 구해봅시다. 거리 D는 루트 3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10 분의 절대값 3 들어가니까 9, 2 들어가면 마이너스 2 플러스 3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은 루트 10분의 10이 나와가지고 유리화하면은 루트 10 나옵니다. 요게 결국 이제 반지름이 되는 거니까 중심 3,2 그래서 x-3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 해서 식이 간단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자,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죠? 정리 잘 하시고 문제 꼼꼼하게 풀어주세요.